우리 순둥이 구름이, 응? 점잖해, 점잖해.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점잖해졌어. 쩌다야, 맨날 그것만 뜯고 빈둥빈둥거리면 뭐하냐? 응? 뭘 잘할 수 있는지, 어? 연구를 하고 생각을 좀 해. 쩌다야, 냅둬라 그거. 또 끊어먹지 말고. 또 다 끊었네 그것도. 어? 다 끊어졌잖아 줄 또. 안 돼. 야, 쩌다야, 너도 뭔 개인기가 하나 있어야 될 텐데. 니네 형은 여러 가지 개인기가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냄새를 잘 맡아. 어? 얘는 개코야, 개코. 응? 너 얘 왜 개코인지 한번 볼래? 어? 기가 막히다. 봐봐. 쩌다도 잘 봐. 앉아, 구름아. 자, 이 냄새 알지? 어? 이거 구름이가 찾을 거야. 이제 내가 숨겨놓을 거야. 이 가방 새 거야. 어? 구름이가 처음 본 가방이야. 여기다 넣는다. 이제 숨기러 갈 거야. 구름이가 찾아야 먹는 거야. 이거 냄새 귀신이야, 너. 어디다 감출까? 어디다 감출까? 이 위에다 감춰야 되겠다. 여기다 감춰놓고. 자, 숨겨놓고 왔어, 이제. 어? 너 구름이 능력 보면 깜짝 놀란다. 개구름 찾을 수 있지? 지금 상황이 안 좋다. 감귤 냄새랑 귤 냄새랑 섞여갖고. 한번 찾아봐라. 잉? 아이고, 정신없어.
야, 천방지축. 야, 야, 야. 가, 가. 가. 구름아, 찾을 수 있냐? 아, 가, 똥 싸고 와. 저다. 똥 싸게 그냥 냅두라. 형 똥 싸고 간식 찾아야 된다. 이리 와, 떠다 이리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누워, 그만 누워. 구름이 간식 찾는다, 지금. 이제 찾아봐. 구름아, 간식 찾아봐. 없어, 나한테. 네가 찾아야지, 냄새로. 없다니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냄새로 찾아와, 구름아. 냄새로 찾아와. 간식 찾아와, 간식. 오, 찾는 줄 알았네. 저다야, 형 그냥 냅둬봐. 간식 찾아야 되니까. 저다야. 야, 찾네. 단번에 찾아버리네, 우리 구름이. 어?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간식? 어? 진짜 개코다, 넌. 어? 간식 찾아봐. 다시 찾아봐. 간식. 저다야. 거기 있어. 어? 구름아, 거기 있어? 야, 니 진짜 개코다. 실력이 안 죽었어, 잉?
잘 찾았어. 잘했어. 잘했어. Good boy. 야, 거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냐? 어? 더 빨리 찾네. 쩌다, 이거 봐. 형아 간식 주머니 찾잖아. 어? 아이고, 저건 그냥. 야, 천천히 물어. 살짝 물어. 어. 야, 너는 덕분에 먹는 거야. 이 껌이지 뭐, 구름이한테는. 이 정도 찾는 건. 딴 데 숨겨볼까? 가자. 가, 가, 가. 얼른 가. 구름아, 간식 주머니 다시 찾아봐. 간식 찾아와. 가방 찾아와. 간식 들은 거 찾아와, 가방. 봤지, 짜다? 구름이 하는 거 봤지? 형아처럼 뭔가 특기를 하나 살려, 너도. 어? 알았지? 자기 개발을 하란 말이야, 아무리 산에 살아도. 알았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늘도 산책 끝. 오늘도 산책 끝. 가자.